한국에 팁 문화 들어오면 나 이민 갈 거야 진짜로. 아, 너무 억울해서 어떻게 살아. 최저임금 2만 원 너무 비싸. 지구 반대편 직원 쓰는 미국 식당. <laughs> 너 이거 봐봐. 화상 채팅으로 주문받는 거임. 줌으로 지금 통화하면서 지금 사람 주문받는 거야. <laughs> 이거 이유가 있더라. 필리핀 시급은 3달러인데 뉴욕에서는 최저임금이 16달러라서. 아니 진짜 획기적이지 않냐 얘들아? 어차피 얘네들 최저임금대로 안 주고 팁으로 채우잖아. 근데 팁은 서비스 때문에 주는 거 아닌가? 서비스라고 할 수 있나? 이렇게 주문받아도 팁 그득그득 받겠지? 한 15% 20%? 주문은 키오스크로 받고 응대는 화면으로 하고 <laughs> 팁 어떻게 받음? 팁 주문하면서 받겠지. <laughs> 근데 나 이거 나 획기적이라고 생각해. 약간 시급을 못 깎으니까 다른 나라 사람 구하는 건 미친 것 같아. 나도 회사 차리면 필리핀 사람들 구한다. 저걸 구한 사장도 대단하고 <laughs> 저걸 구한다는 걸 아는 필리핀. 그러니까 난 사장님이 정말 대단한 것 같아. 돈 아끼는 거에 재주가 있는 것 같아. 난 진짜 생각도 못했다. 점점 선 넘는 미국 팁 문화 근황. 이 식당에 최소 팁 비율이 정해져 있나요? 일반적으로 18%, 20%, 22%입니다. 얘들아, 팁이 20%가 넘어. 저기도 물가가 대단해요. 100달러 음식 시키면 20달러 팁임? 어, 결제 단말기에 고객이 직접 팁 입력. 아, 뭐야. 야, 고객 선택할 수 있네. 야, 아, 야, no tip 있는데, no tip? <laughs> 계산서에 22%의 팁이 이미 포함되어 있대. <laughs> 저 놀랐네. 6명 이상이면 최소 22%의 팁을 반드시 내야 한다는 말이군요. 네, 그렇죠. 단체인 경우에요. 그러니까 no tip을 골라도 6명 이상이면 22%의 팁을 반드시 내야 돼. 어우, 어우, 토 나와. 포장 주문에도 <laughs> 팁 지불 유도. <laughs> 공원 매점에서도 팁 지불 유도. 야, 이거 서비스도 없구만. 하긴 기계에 땅바닥 놓으려면 뭐 땅 있어야 되는 거 맞으니까 일단. 어, 그것도 서비스인가? 하긴 자기 집에서 못하니까. 뭐 때문에 팁을 내야 하죠? 드라이브 스루를 이용했어요. 오, 드라이브 스루. 또 얘도 20% 내겠지? 내가 스스로 온라인으로 주문했는데 <laughs> 아래에 팁을 추가하는 항목이 하고. 잠만, 온라인 주문에 팁을 받는다고? 저는 한국에서 살게요. 진짜 미친 건가? 뭘 배려해주는 척하고 있는 거야? 미친 거 아니야. 미국의 경우 음식값이 코로나 이후 2배 정도 뛰었는데 거기에 팁을 내는 비율도 올라가서 팁 자체에 부담이 되는 상황이고 포장이나 온라인 주문에서도 팁을 요구하는 상황임? 미국인들도 팁 과도하게 내야 하는 거 지쳐하는 중. 아, 근데 님들 말이 안 돼. 봐봐 얘들아, 온라인 주문이잖아. 그러니까 내가 쿠팡에서 라면 10,000원치 사면 2,000원 팁 내고 배달비 3,000원 내고 15,000원이잖아. 아, 농담 아니라 한국에 팁 문화 들어오면 나 이민 갈 거야 진짜로. 아, 너무 억울해서 어떻게 살아. 이게 나라냐? 그러니까 아, 팁 문화 들어오지 마라 진짜로. 이미 배달비로도 심한데 난 그렇게 생각해. 팁 문화 들어오면 이민 간다고 했지? 근데 이미 우리나라에 팁 문화가 있어. 배달료 어떤데 7,000원 8,000원 하는데 난 그게 팁이라 생각해. 난 팁 문화랑 다를 게 없다 생각해. 본죽이 배달비가 4,000원이에요? 아, 본죽이 배달비가 4,000원이래. 팁 문화라는 이름에 거부감이 있으니까 아예 다른 이름으로 그 팁 문화를 실행하고 있어. 바로 배달비라고. 자발적으로 주는 게 팁인데 팁은 고마운 마음에 주는 거지 그냥 당연하게 주는 게 아니라고. 아닌데요? 제가 자영업자면 팁 받을 건데요? 뭔 소리 하는 거죠? 받는 거 개이득 아님? 15%, 20%, 25% 선택을 왜 만들어 놓은 거죠? 내라고 <laughs> 내라고 만들어 놓은 거지. <clears throat> 근데 25%는 너무 심하다. 어떻게 25%라는 숫자가 나온 거지? 살지 말란 건가? 뒤지란 건가 그냥? 뒤질까 그냥? 그냥 뒤져야겠다 그냥.
I'm moving on. Hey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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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I'm moving on. Hey, got nothing left.